안녕하세요, 구본영입니다. 오늘은 오십억 원이 오억으로 된 사연과 아, 스탁론의 유혹과 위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 스탁론이란 무엇인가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아마 많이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스탁론, 무서류, 무담보, 무이자, 레버리지 열 배, 주식자금 지원 뭐 이런 광고가 많이 나오죠. 또 종류도 많습니다. 뭐 하이 스탁론, 그 다음에 good 스탁론, 매직 스탁론, 예, 알파 스탁론, 업계 최저금리 연 사 점 구 퍼센트, 월 영 점 사 퍼센트대 금리로 네 배 투자 실현, 춘자 스탁론. 이렇게 스탁론이 무지하게 많거든요. 이 스탁론이 뭐냐면은 증권사가 저축은행 등 이제 다른 금융사와 제휴해서 주식 투자 자금을 빌려주는 것인데, 다른 말로는 연계 신용 대출이라고도 합니다. 이제 증권사 자체적으로 빌려주는 돈은 이제 신용투자 자금이라고 하고, 이 스탁론은 연계 신용 대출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시-, 어, 스탁론이 더 위험한 게 뭐냐면은 레버리지를 더 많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면은 스타, 신용투자는 자기 자산의 일 점 오 배밖에 안 되는데 스탁론은 네 배까지도 이 투자를 할 수 있게끔 아주, 어, 유혹하는 위험한 상품이거든요. 이게 이제 주식시장이 상승일 때는 괜찮은데 하락일 때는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올해가 그런 케이스죠. 올해가 이제 이월 달부터 해가지고 계속 장이 이렇게 하락이 나오잖아요. 어? 유월 달에도 하락, 칠월 달에도 하락, 그리고 마지막에 피날레를 장식하는 시월 달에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의 대폭락장을 연출합니다. 이 시월 달에 스탁론 투자했던 사람들은 다 반대 매매를 당했습니다. 여러분. 신문 뉴스를 보시면은 여러분들 그때 당시에 반대 매매가 뭐 천 몇백억이 나왔다고 하거든요. 그게 이제 다 이 스탁론하고 신용 투자자들의 반대 매매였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소개시켜드리는 이 어느 전업 투자자의 손실 이야기도 실제 있었던 이야기라고 합니다.
예, 전업 투자를 수년 동안 해온 어느 투자자의 이야기인데요. 이분은 최근 오 년 동안 주식시장이 상승함으로 인해 가지고 연초에만 해도 투자 자금이 오십억 원으로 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돈을 엄청나게 벌으신 거죠. 예, 주식 투자로 진짜 성공한, 아, 투자자였지만, 그런데 이제 시월 폭락장에 잔고가 무려 십분의 일 토막 오억 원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한 달 만에 투자 자금이 오십억에서 오억 원으로 뚫어, 어, 줄어들었을까요? 이분께서는 이제 오 년 동안 오십억을 벌었던 것도 이 레버리지 투자인 스탁론 투자였습니다. 스탁론 투자. 예. 이 스탁론의 재미를 들려서 계속 사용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예, 스탁론을 통해서 본인의 자금의 세 배까지 투자할 수 있었고, 이 배팅이 성공하여 큰 수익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욕심이란 게 끝, 한도 끝도 없어서 올해 들어 이제 미중 무역 전쟁으로 우리 시장이 많이 하락했고, 아, 이때다 싶어 가지고 또 이제 스탁론을 세 배를 또 사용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한 거죠. 하지만 시월 달에 지수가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가 폭락이 나오면서 종목들은 기본 삼, 사십 퍼센트 폭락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지수가 이십오 퍼센트 폭락하게 되면서 스탁론 대출 금액에 대한, 음, 담보 비율 부족으로 반대 매매를 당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 이 스탁론의 반대 매매 구조에 대해서 한번 잠깐 소개를 시켜드리죠. 예, 이 스탁론의 반대 매매가 엄청나게 위험하거든요. 예, 내가 팔기 싫어도 팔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 스탁론의 담보 비율이 있어요. 백이십 퍼센트에서 많아야 백사십 퍼센트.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연초에 오십억이 있었으니까 내 돈 오십억, 그 다음에 스탁론을 백억을 빌려가지고 총 백오십억을 투자하게 됩니다. 그러면 담보 비율이 백이십 퍼센트를 이제 최소로 잡으면 투자금이 최소 백이십억을 유지해야 되거든요. 이 백이십억을 유지해야 되는데 시월에 폭락장으로 투자한 주식의 손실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면 백오십억에 삼십 퍼센트 손실이라면 남은 금액은 백오억밖에 남지 않거든요. 그러면 이 백이십억을 유지를 못하기 때문에 반대 매매를 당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반대 매매를 당하고 이 백오억 중에서 이 스탁론 받은 이거 백억을 상환을 하고 남은 금액이 오억밖에 안 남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국 내 투자금 오십억 원은 오억 원으로 십분의 일 토막이 나게 됩니다. 불과 시월달 한 달 만에. 여러분, 엄청나게 무서운 거죠, 이 스탁론이. 한 달 동안에 오십억 원이 오억으로 줄어드는 그런 기적이 발생되는 거죠, 여러분. 예, 벌기는 어려운데 까먹기는 이렇게 쉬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탁론 투자는 절대, 절대, 절대 하지 마셔야 됩니다, 여러분. 스탁론 투자로 오십억을 저렇게 벌었더라도 시월 하락장 한 달 만에 사십오억을 까먹고 오억밖에 안 남는 십분의 일 토막의 사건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초보 투자자분들은 손실이 나면서 빨리 복구하고 싶은 욕심에 이런 스탁론이나 신용투자를 이용하게 됩니다. 이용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쉽게 돈을 빌려주거든요. 예? 뭐 무담보 또 그 저기 이율도 싸잖아요. 연 뭐 사 점 구 퍼센트, 어떤 데는 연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은행보다 훨씬 싸니까 굉장히 유해, 유혹에 예, 빠지기가 쉬운 거죠, 이 스톡론, 스탁론이. 그런데 이 저기 주가가 하락을 하면 이런 반대 매매를 당하기 때문에 특히 초보자분들은 여기에 넘어가면은 백 퍼센트 쫄딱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 하지 마셔야 됩니다. 절대 절대 하지 마십시오. 이 스탁론하고 또 증권사에서 빌려주는 이 수-, 신용투자 자금은 어떻게 보면 내 가슴을 찌르는 비수와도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스탁론은 절대 하지 마시고 이 신용거래나 미수거래도 절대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욕심은 모든 화의 근원입니다. 여러분, 욕심내 가지고 돈 벌 수 없다는 거를 조금 전에 실제 투자자의 사례로 제가 소개를 시켜 드렸습니다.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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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신규 구독자는 구독 버튼과 알람을 받으시려면 종 모양의 알람 버튼, 그 다음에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또 여러분 주위에도 어, 스탁론이나 신용투자를 하지 않도록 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공유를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뭐 카카오톡, 카카오스토리, 인스타, 페이스북, 블로그, 카페 이 영상을 소개시켜줘서 스탁론의 위험성을 적극적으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열공해서 안전투자해가지고 소소한 부자가 되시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